주말을 맞아 모처럼 힐링을 하기 위해 즐거운 마음으로 등산을 하거나 아니면 가까운 집 근처 야산에 오르게 되는데, 산에 오르면 제일 반겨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산모기입니다. 조금만 방심을 하거나 한 곳에 조금만 머물러 있으면 어김없이 날아와 이곳저곳을 물고 도망가 버리는 산모기 때문에 얼굴을 찡그리게 됩니다. 산모기는 진모기보다 독해서 산모기에 물린 곳은 특히 가려움증이 더욱 심합니다. 그 이유는 진모기는 무작정 피를 빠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 들키지 않게 침의 길이도 작고 독성 물질을 덜 사용하고 살살 피를 빨기 때문에 덜 가렵고, 산모기는 일단 배고픔을 면하기 위해 죽자 살자 무식하게 덤벼드는데 침의 길이도 길고 피를 빨리 빨기 위해 독성 물질을 대량으로 내보내기 때문에 진모기보다 산모기가 더 많이 가렵습니다. 산에서 모기나 벌레에 물리면 마땅히 대처법이 없어 즐거워야 할 산행이 조금은 짜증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산모기에 물려 가려울 때 가려움증을 없애주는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줄기를 자르면 나오는 노란색의 즙이 애기똥과 비슷하다고 하여 애기똥풀이라고 합니다. 애기똥풀은 전국 어디에서도 흔하게 자생하며 한방에서 살균 진통 효과에 사용합니다. 산 초입에는 애기똥풀이 많이 자라는데 산 모기에 물렸을 때 애기똥풀을 잘라 줄기에서 나온 노란색 액을 조금 바르면 가려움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애기똥풀 액을 무좀에 바르기도 하고 피부가 가려운 데 바르면 가려움증 완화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산야에 흔하게 볼 수 있는 산초나무는 내한성이 강하며 산 기슭의 양지에서 잘 자랍니다. 산에 올라 산초잎을 살짝 으깨어 노출된 피부에 발라주면 모기나 벌레들이 달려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산초 줄기를 꺾어 이것을 집 문 앞에 걸어 놓으면 여름에 모기가 방 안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산초나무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 산시올에는 국부 마취 작용이 있고 살충 효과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산초잎을 살짝 으깨어 산모기 물린 곳에 바르면 가려움증이 사라집니다. 또한 산초잎을 달여 해독제로 사용했으며 옷이 올랐을 때 산초잎을 물에 달여 발랐습니다. 벌에 쏘이거나 뱀에 물리면 잎과 열매를 소금에 비벼 붙였고, 종기에 고름이 생기면 산초잎으로 즙을 내어 상처에 바르면 잠시 동안 심하게 아팠다가 금세 통증이 없어지고 고름이 모여 빠져 종기 치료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산에 오르면 흔하게 볼 수 있는 풀이 바로 노루발풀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산에 오르더라도 관심이 없이 그냥 지나치기 때문에 생소한 풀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산속을 걸으면서 유심히 바라보면 눈에 가끔 띄는 풀이 바로 노루발풀입니다. 노루발풀은 군락을 이루는 습성이 있어 노루발풀이 있는 곳을 살펴보면 군데군데 무리를 지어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노루발풀도 모기나 벌레 물린 곳에 이 잎을 살짝 으깨어 바르면 항염증 및 가려움증 완화와 각종 출혈의 지혈작용, 진정작용, 진통작용 후 효과가 있어 뱀과 벌레, 모기에 물렸을 때 바르면 효과가 좋습니다. 산과 들의 습기가 있는 곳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긴 병꽃풀은 군락을 이루며 자랍니다. 옛날에 밭에서 일하는 농부들이 모기에 물렸을 때 긴 병꽃풀을 으깨어 상처에 발라 가려움증을 완화시켰습니다. 경기도 산림환경연구소는 호서대 이진영 교수팀과 함께 긴 병꽃풀을 이용한 천연 모기 물림 치료제 개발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진은 밭에서 일하는 농부들이 모기에 물렸을 때 긴 병꽃풀을 으깨어 환부에 바르는 것을 주목해 연구를 진행했는데, 연구는 염증 실험에서 주로 쓰이는 대식세포의 염증 반응을 유도한 후 긴 병꽃풀 추출물의 항염 효과를 살펴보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연구 결과 긴 병꽃풀 추출물이 염증 반응을 촉진해 모기에 물린 부위의 염증 반응과 관련된 효소의 발현을 억제하는 현상이 나타나 항염 효과가 높다는 연구 결과를 토대로 천연 모기 물림 치료제의 시제품 개발과 특허 출원을 완료하고 상용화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산에서 모기에 물렸을 때 긴 병꽃풀 잎을 으깨어 산모기 물린 곳에 바르면 가려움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산에서 산모기에 물려 가려울 때 가려움증을 없애주는 간단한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